골로새서 일 장 십오 절에서 십팔 절입니다. 골로새서 일 장 십오 절에서부터 십팔 절. 우리 같이 한번 한 목소리로 읽어볼게요. 십오 절에서부터 십팔 절입니다. 시작. 그는 보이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의 형상이시요 모든 피조물보다 먼저 나신 이시니 만물이 그에게서 창조되되 하늘과 땅에서 보이는 것들과 보이지 않는 것들과 혹은 왕권들이나 주권들이나 통치자들이나 권세들이나 만물이 다 그로 말미암고 그를 위하여 창조되었고 또한 그가 만물보다 먼저 계시고 만물이 그 안에 함께 섰느니라. 그는 몸인 교회의 머리시라. 그가 근본이시요 죽은 자들 가운데에서 먼저 나신 이시니 이는 친히 만물의 으뜸이 되려 하심이요. 아멘. 예, 골로새서는 우리가 이제 첫 시간에 살펴봤던 것처럼 그리스도가 어떤 분이신가에 대해서 자세하게 기록한 서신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스도가 얼마나 탁월한지, 뭐 우리는 그냥 당연한 진리요 지식처럼 여겨지는 것들이 그 당시는 영지주의, 즉 영적 지식만을 추구하는 일부 이단들에 의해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어떤 신적 가치가 훼손되었기 때문에 바울은 부득이 감옥에서나마 그리스도의 탁월성을 논증하기 위해, 변호하기 위해 이 글을 쓸 수밖에 없는데, 오늘 여기 이제 보시면 그리스도께서 어떤 분이신가 굉장히 절도 있고 그리고 굉장히 논리적으로 이제 증거를 하고 있는데, 여기 보시면 십오 절에 보시면 재밌는 표현이 나옵니다. 그는 보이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의 형상. 그래요. 보이지 않는 형상이란 말은 없어요. 무슨 형용이에요? 하나님은 보이지 않아요. 그냥 그걸로 끝난 거죠. 그런데 눈에 보인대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그래서 여러분 혹시 이런 학창 시절에 이런 표현 배우셨죠? 소리 없는 아우성. 뭐 막 이제 우리가 보통 그런 표현을 이제 모순 형용이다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보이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의 형상. 아, 요한복음 사 장에 보시면 하나님은 영이다 라는 말이 나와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원래 인간은 볼 수도 없어요.
그래서 제자들이 이렇게 얘기하죠. 아버지를 내게 보이소서. 그랬더니 주님이 뭐라 그럽니까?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거늘 왜 아버지를 내게 보이라 하느냐. 설령 하나님이 우리 앞에 딱 나타난다 하더라도 우리는 볼 수 없고, 그리고 모세의 경우처럼 하나님의 본체가 우리 가운데 나타나면 우리는 다 죽습니다. 그래서 이사야서에는 뭐라 그래요? 화로다 화로다 망하게 되었도다. 이사야가 하나님을 만났을 때 첫 번째 고백이 뭐였냐면, 아, 내가 죽겠구나 라는 굉장히 거룩한 두려움이 앞섰어요. 그런데 오늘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형상, 누구에게? 예수 그리스도에게, 또한 어떤 자들에게? 우리에게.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을 오늘도 만나고 듣고 보는 사람들. 그래서 오늘 사도 바울은 이렇게 적고 있어요. 그는 보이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의 형상이다. 이미지다. 아, 이제 영어 성경으로 이미지 이렇게 이제 번역을 해놨는데, 한 개죠, 한 개. 되게 한, 되게 그 제한적인 표현일 수밖에 이제 없고요. 어, 이제 여기서 계속해서 이렇게 증거하죠. 모든 피조물보다 먼저, 아, 여기서 오해하시면 안 돼요. 이거는 birth의 의미가 아니라 계시다라는 거예요. exist예요. 아, 그런데 이 표현을 두고 초대교회 영지주의나 아리우스, 즉 이단 계열의 사람들은 거봐라, 예수 그리스도로 피조된 존재 아니냐, 이렇게 아, 변론을 펼쳤던 아, 구절이 바로 여기 나셨다라는 말인데, 여기서 나셨다라는 말은 아, 탄생했다라는 말이 아니라 계셨다라는 말이에요. 모든 피조물보다 먼저 계셨다. 십칠 절에도 이렇게 적고 있죠. 또한 그가 만물보다 먼저 계시고, 그죠? 계시고. 그래서 이것을 그리스도의 선재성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런 이야기가 뭐 이제 이런 정리를 해두지 않으면 그리스도에 대한 어떤 지식과 진리가 막 왜곡되고 어그러질 위기에 있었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 먼저, 그래서 저는 이거를 영어 성경은 조금 달리 했지만 우리가 잘 아는 단어로 표현해 보면 영어 단어로 before라는 단어, before, 먼저, 시간적 순서보다 앞에. 자, 계속 볼게요. 만물이 그에게서 창조되되. 이게 무슨 말일까요? From, 어, where are you from? 그러잖아요. 어디서 왔어요? 아니면 여러분 made in China, made in 코리아. 여기서 그 in은 무슨 이의 말인가요? From이란 뜻이잖아요. 그러니까 모든 만물이 주님께로부터 시작됐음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자, 그리고 또 이어서 보시면 하늘과 땅에서 보이는 것들과 보이지 않는 것들과 혹은 왕권들이나 주권들이나 통치자들이나 권세들이나 만물이 다 그로 말미암고 from, 그리고 그를 위하여. 영어에 뭐가 있을까요? For. 하나님께서 이 땅의 모든 피조물들을 만드신 이유는 하나님을 위한 도구예요. 찬양의 도구란 말이죠. 그래서 내가 이 땅에 살아갈 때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모든 것은 for him이에요. 그를 위해서 창조됐어요. 우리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반드시 돌아가야 할 나그네죠. 꼭 기억해야 돼요. 왜 이렇게 낙심할까요? 왜 이렇게 억울할까요? 아직도 나의 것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하나님 것이다. 결국 그를 위하여 사용되어야 한다라고 우리가 마음에 생각하고 있다면 뭐가 이렇게 억울할까요? 왜 이렇게 아둥바둥하면서 살아갈까요? 그런데 우리 성경은 분명하게 이렇게 증언합니다. 그로 말미암고 그를 위하여, for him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십칠 절에도 보시면 또한 그가 만물보다 먼저 계시고 만물이 그 안에 함께 섰느니라. 그래요. 만물이 그 안에 어떻게 섰대요? 함께. 이 표현이 중요해요. 이게 영어 성경으로는 hold together라는 표현인데 이런 말이에요. 붙들고 계시다. 이렇게 딱 만물을 붙들고 계시는 거예요. 그 안에 함께 서는 거죠. 이걸 요한복음 일 장 삼 절에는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이게 무슨 말일까요? 인간은 원래 하나님과 함께 살 수밖에 없는 존재로 지어졌어요. 하나님이 이렇게 붙들 수밖에 없는 존재. 그러니까 인간은 하나님 없이는 넘어지는 존재로 태어났다고요, 우리는. 그래서 어, 난 왜 이렇게 약해? 당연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 없이, 없이는 살 수가 없어요. 이게 바로 그 뜻이에요. 하나님 우리를 이렇게 붙들고 계신다라는 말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태어나기를 그렇게 태어났다. 그러니까 이게 이제 자꾸 오해하시는데 저도 한참을 오해했어요. 아, 왜 이렇게 약하지? 원래 약하다니까요. 우리는 원래 약해요. 약해야 의지하지. 강한데 누가 의지합니까? 아, 그러면 좀 더 강하게 지으시지.
그러면 하나님 떠나는데. 그래서 모든 인간은 하나님 앞에 의존할 수밖에 없도록 태어났는데 그것을 붙든다라는 표현을 사용하고 있다. 하나님 우리를 이렇게 딱 붙들고요. 아니면 어깨를 이렇게 대고 계시는 거죠. 그래서 그 어깨를 빼면 우리는 넘어지게 되어 있는데 십팔 절에는 이제 이렇게 적고 있어요. 제가 다시 한번 볼게요. 그는 몸인 교회의 머리시라. 그가 근본이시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먼저 나신 이시니 이는 친히 만물의 으뜸이 되려 하심이요. 이제 만물보다 먼저 계시고 그를 위하여 창조됐고 그를 통하여 창조됐고 이렇게 얘기를 하다가 갑자기 교회 이야기로 들어갑니다. 그는 몸인 교회의 머리시라. 이게 무슨 말일까요? 교회는 하나님께서 위, 위탁하신, 위탁하시고 위임하신 대리적 신탁기관이에요. 이게 무슨 얘기냐? 하나님이 교회 안에 교회를 딱 창조하시고 창설하신 다음에 이 교회를 통해 내가 이 땅을 이렇게 통치해라는 것을 교회 가운데 보여주셨다라는 거예요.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아, 내가 이 땅을 그 가운데 대표적인 기관이야. 그래서 이 교회의 모습을 통해 하나님의 통치하심이 세상에 드러나는 거예요. 그만큼 교회는 소중하고 중요한 기관인데, 그래서 뭐라고 얘기하느냐? 그는 몸인 교회의 머리시라. 주님이 대장이다 라는 말이에요. 그가 근본이시요 죽은 자들 가운데에서 먼저 나신 이시니 이는 친히 만물의 으뜸이 되려 하심이라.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교회는 하나님의 대표적인 신탁 통치기관입니다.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위임하셨어요. 그것이 바로 교회다라고 얘기하고 있고요. 여기 보시면 십팔 절은 몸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몸이란 이야기는 우리는 다 지체란 이야기죠. 아, 여기서 여러분들에게 제가 조금 강조해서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는데, 아, 최근에 한국교회는 이런 말이 굉장히 많이 이렇게 퍼져 있어요. 아, 삶으로 드리는 예배. 아, 근데 되게 조심스러운 말입니다. 아, 성경을 아무리 뒤져봐도 삶으로 드리는 예배, 물론 비슷한 표현이 있어요. 로마서 십이 장 일 절, 너희 몸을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그런데 예수 믿는 사람들은 이스라엘 히브리 관점에서 보면 제사가 삶이고 삶이 제사예요. 예배가 삶이고 삶이 예배예요. 뭐 삶의 예배란 말은 없어요. 근데 제가 드리고 싶은 중요한 이야기는 뭐냐면, 점점 교회 공동체 안에 이런 공적 모임이나 집회가 점점 없어져요. 그래서 뭐라고 얘기하느냐? 우리는 삶으로 예배 드려야 한다. 굉장히 조심스러운 이야기입니다. 왜냐? 그리스도인은 몸이, 몸이기 때문에, 지체이기 때문에 물리적 떨어짐으로는 존재할 수 없어요. 모여야 돼요. 그걸 통해 지체임을 확인하지 않으면 우리는 지체가 이렇게 따로 놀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따로 국밥처럼. 그래서 우리는 아, 뭐 삶으로 예배 드려야지. 그래서 모이는 시간을 점점 줄여라. 굉장히 교회를 향한 도전이고 위험한 발상이다. 그래서 히브리서는 뭐라 그래요? 그 날이 다가옴을 볼수록 우리가 더욱더 모이기에 힘쓰라. 이게 성경의 통찰이라는 말이에요. 우리가 지체이기 때문에 그래요. 떨어져 있는 지체는 없어요. 그래서 수시로 모여서 함께 기도해야 돼요. 이게 되게 중요해요. 아유, 개인적으로 기도하면 됐지. 그 나름대로 귀한 것이 있단 말이에요. 그렇다면 왜 주님께서 마태복음 십팔 장에 이렇게 말씀하셨을까요? 두세 사람이 모인 곳에 나도 그들 가운데 있느니라. 이 두세 사람이 뭐냐면 함께 기도할 수 있는 기도의 제목으로 한 장소에 모이느냐의 이 싸움이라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주님이 오늘도 한 개별적으로 기도하는 것도 굉장히 귀하게 보시지만 교회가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한 곳에 모여서 기도하는 그것을 주님은 주목하여 본다라는 의미를 마태복음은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두세 사람이 나의 이름으로 모인 곳에 나도 그들 가운데 있다라는 표현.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아침마다 이 자리에 모이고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해요. 물론 정 안 되면 댁에서도 기도하실 수 있어요. 그런데 왜 모여야 하느냐? 저와 여러분 각자 한 분 한 분은 지체이기 때문에 그래요. 몸이기 때문에 그래요. 거기서 교회의 힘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삶의 예배 중요합니다. 그런데 그 삶의 예배는 어디서부터 출발한다? 함께 모이는 것으로부터 출발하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를 이렇게 얘기합니다. 교회는 에클레시아, 모이는 거잖아요. 그런데 사도는요? 사도의 뜻은 뭘까요? 사도의 뜻, 파송하는 자라는 말이에요. 들숨과 날숨. 좀 정리할게요. 제가 오락가락 하는데 교회는 일단 모여야 돼요. 모이고 흩어져요. 모이는 것이 먼저예요.
모이고 흩어져요. 모이고 흩어져요. 함께 모일 때 지체가 지체됨을 확인할 수 있고요. 우리 가운데 삶으로 예배드릴 수 있는 힘이 우리 가운데 생겨요. 그래서 아, 삶으로 예배드려야지. 그 시작과 출발은 어디다? 함께 모이는 것으로부터 출발해야 한다. 그래서 이 자리에 나와서 함께 예수의 이름으로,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한다는 것, 그건 굉장히 중요한 하나의 사건이다. 그래서 오늘 뭐라고 얘기하느냐, 십칠 절에, 십팔 절에 그는 몸, 이렇게 돼요. 그럼 당연히 우리는 지체죠. 떨어져 있는 지체는 존재할 수 없다. 지체는 함께 모일 때 지체다. 그래서 모이고 흩어지고, 흩어지고 모이고가 아니에요. 모이고 흩어지고. 이것을 우리가 할 때 교회가 교회다울 수 있어요. 그래야 교회가 힘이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오늘 사단은 성도들로 하여금 모이지 못하게 합니다. 굉장히 위험한 발상이다. 삶으로 드리는 예배 당연한 거다. 그렇지만 그 시작과 출발, 그 단초는 지체인 우리가 함께 모이는 것으로부터 시작하고 출발한다. 이 사실 우리가 기억할 때, 어, 내가 왜 교회 가서 예배당 가서 기도해야 돼? 라는 명분과 이유가 충분하다. 그래서 저도 예전에 어, 뭐 그 이야기가 너무 진부하게 들렸어요. 뭐 목사님들 이렇게 나와가지고 모이게 힘써야 합니다. 아유, 알아. 아, 그 소중함이 얼마나 놀랍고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선물인가. 이게 교회를 섬기면 섬길수록 보다 분명하고 명료하게 다가오더라고요. 이 자리에 나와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함께 동일한 기도의 제목으로 기도할 수 있다는 것. 지체됨을 확인하고 교회가 강해지는 중요한 비결 가운데 하나다. 오늘도 이 특권을 우리에게 주셨다. 오늘도 이 특권을 마음껏 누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합시다.